자, 먼저 빛과 세계를 들어가는데 시험 문제 먼저 나오는 게 물체를 보는 원리야. 물체라고 하는 아이가 보인다는 거는 두 가지 경우가 있어. 스스로 빛을 내서 그 빛이 내 눈에 들어오면 그 물체가 보이게 되는 거고, 스스로 빛을 내는 애가 아니면 그 물체가 빛을 내는 게 아니면 스스로 빛을 내는 애한테 부딪혀서 내 눈에 들어오면 그 책과 같은 아이들이 보이게 될 거야. 그리고 스스로 빛을 내는 걸 뭐라 그러냐면 광원이라고 얘기를 해. 광원은 대표적으로 뭐가 있냐면 태양이 있어. 그리고 이런 등과 같은 백열등. 근데 여기에 쓰면 안 되는 거, 달은 쓰면 안 돼. 달은 스스로 빛을 내는 게 아니야. 누구 빛을 반사시켜서 보여주고 있는 거지? 태양빛. 그리고 달은 체크하면 안 돼. 반딧불이도 낼 수 있어. 알겠어요? 그러면 태양 혹은 광원에서부터는 빛이 이렇게 내 눈에 들어와서 얘가 보이게 되는 거야. 근데 여기 한번 먼저 성질을 보게 되면 휘어졌어, 직진으로 왔어? 고로 빛이라고 하는 아이는 직진한다의 가정하에 물체를 보는 원리가 되는 거야. 그럼 선생님, 직진해서 이렇게 오는지 휘어져서 오는지는 어떻게 알아요? 대표적인 직진의 예가 있어. 여기에 뭔가 가림막을 두게 되면 이 뒤에 뭐가 생길까? 그림자가 생기겠지. 그림자가 생겼다는 얘기는 빛이 휘어져서 왔다는 거야? 직진해서 왔다는 거야? 직진으로 왔기 때문에 뒤로 갈 수 없어서 그림자가 생겨버리는 거야. 이해가 되겠어요? 고로 광원이라고 하는 아이는 태양, 백열등과 같은 아이들은 직진해서 내 눈에 그대로 들어오면 그 물체가 보이게 되는 거고, 광원이 아니라면 책과 같은 아이가 이 광원에서부터 나온 빛을 반사시켜서 내 눈에 도달하게 되면 이 책과 같이 광원이 아닌 애가 보게 된다는 거야. 이해가 됐어요? 고로 먼저 체크하고 지나가야 되는 거, 빛이라고 하는 아이의 가장 큰 특징 먼저 체크하고 지나갈게. 자, 빛이라고 하는 아이의 먼저 첫 번째 광원 동그라미 쳐주시고, 광원이라고 하는 아이는 스스로 빛을 내는 물체이다. 그리고 방금 했던 것처럼 직진이라고 한다. 광원에서 나온 빛이 한 물체에 곧게 나아가는 현상이다. 그거의 대표적인 게 아까 그림자 있었고, 나뭇잎 나뭇잎 사이에 난 본 적이 없어. 하지만 빛이 이렇게 직진해서 들어오는 모습이 보일 수 있대. 그리고 또 하나 레이저빛 같은 경우가 직진의 대표적인 예시가 되는 거야. 이해가 됐어요? 자, 그렇게 되면 물체를 보이는 과정, 물체가 보여요. 첫 번째, 광원을 볼 때는 광원에서 나온 빛이 그대로 내 눈에 들어오면 된다. 고로 선은 1번. 반대로 물체라고 하는 아이, 광원이 아닌 그냥 물체를 볼 때는요, 광원에서 나온 빛을 반사시켜서 튕겨나와서 내 눈에 도달하게 되면 보이게 됩니다. 이해가 됐어요? 자, 그렇게 되는 거고요.
여기에 먼저 체크하셔야 되는 건 빛의 합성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근데 우리는 물감을 쉽게 생각할 수 있는데 물감을 생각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물감은 섞으면 섞을수록 밝아질까 점점 검해질까?
꺼내줘.
검해지지. 하지만 빛이라고 하는 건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섞으면 섞을수록 빛이기 때문에 어두워질까 점점 밝아질까? 밝아지게 될 거야. 고로 빛이라고 하는 아이들을 마구 섞다 보면 계속 밝아질 거고, 밝아지게 되면 마지막엔 무슨 색에 가까워질 거냐면 백색에 가까워지게 될 거야. 이해가 됐어요? 그러면 어떠한 이 세상에 있는 세 가지 색을 합치게 되면 백색이 돼. 그게 빛의 삼원색이라고 얘기해. 준현아, 뭐뭐 뭐 있지?
빨초팔. 아, 팔초파.
너가 대답을 안 하고 몰랐어? 빨, 초, 파. 근데 내가 여기 하나 더 찍어놓으라고 그랬지?
빨빨.
빨, 맞아. 자, 빨, 초, 파, 빨 쓰고 밑에 사람 이름 오청이다. 이렇게 쓰고 지나가라고 얘기했어. 그 이유는 빨간색 빛과 초록색 빛을 합치게 되는 순간 무슨 색 빛이 된다는 거야? 노란색 빛이 된다는 거고, 초록색과 파란색을 섞으면 청록색이라고 하는 빛이 되는 거고, 파란색과 빨간색을 섞게 되면 자운색이 된다는 거야. 그리고 빨초파 이 색을 섞으면 백색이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이해가 됐어요? 그러면 여기에 체크. 노란색이라고 하는 아이와 무슨 색 하나를 섞으면 백색이 될까?
총.
여기에 보면 노란, 빨초파를 섞으면 무슨 색이 된다 그랬지?
노란색.
빨초파를 섞으면 백색 된다 그랬지? 근데 노란은 지금 무슨 색과 무슨 색이 들어있으니까?
빨간.
빨초가 들어있으니까 무슨 색을 섞어주면 돼? 파랑을 섞어주면 될 거야. 그럼 반대로 청록색이라고 하는 빛은 초파를 가지고 있으니까 무슨 빛을 섞어주면 백색이 돼? 빨간색이 될 거야. 고로 이 두 가지 색을 합치면 백색이 되는 이 둘의 관계를 뭐라고 부르냐면 보색관계라고 얘기를 해. 둘을 섞으면 백색이 되는 관계. 필기를 해야지. 네, 보색관계라고 얘기를 합니다. 두 색을 섞었을 때 빛을, 두 색의 빛을 섞었을 때 백색이 되는 그 관계를 보색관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선생님, 빛의 삼원색, 이 세 가지 색이 왜 중요해요? 적절하게 빨초파를 군데군데 얘를 좀 많이 얘를 적게, 혹은 얘를 많이 얘를 적게 하게 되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빛의 색을 다 나타낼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이해가 됐어요? 그럼 너 핸드폰이 됐던 TV 화면이 됐던 이러한 화면들을 확대해보면 가까이서 보면 점들이 있어. 그 점을 뭐라 그러냐면 화소라고 얘기를 해.
그 화소를 확대해보면 빨, 초, 파 이게 하나로 뭉쳐서 점 하나야. 그럼 빨초파에 불이 다 들어오면 무슨 색깔이 될까 얘는? 흰색이 될 거고, 빨초만 불이 들어오고 빨초가 불이 들어오고 파란색의 불이 꺼지면 무슨 색이 될까? 노랑이 되는 것처럼 모든 색깔을 나타낼 수 있는 이 세 가지를 합친 하나의 점을 화소라고 얘기를 해. 그리고 텔레비전 화면, 핸드폰 화면 이러한 것들은 다 빛의 합성을 이용한 예시가 되는 거야. 영상장치. 그리고 또 하나, 너희들 알지? 선생님이 좋아하는 그룹이 뉴진스거든? 그럼 만약에 그룹을 생각해봐. 야, 처음에 백색을 쐈다가, 백색이래. 파란색 쐈다가, 초록색 쐈다가, 빨간색 쐈다가 조명을 쏠 거야. 그러다가 이걸 한 곳에다가 빨초파를 한 곳에 쏘게 되면 무슨 빛이 될까? 하얀색 밝은 빛이 되는 거야. 그리고 무대 조명을 처음에 밝게 할 때는 얘의 빛을 한 번에 쏘는 거고, 다른 색깔을 원한다 그러면 다른 색깔들을 빼면서 각각의 파란색을 나타낼 수도 있고 초록색을 나타낼 수도 있게 되는 거야. 이해가 됐어요? 그리고 무대 조명도 마찬가지더라. 그리고 선생님 점묘화가 뭐예요? 라고 얘기하면 이거야. 여기에 노란색 비행기를 나타내고 싶어. 그럼 원래 같으면은 그냥 그리면 노란색 물감 칠하면 되잖아. 그게 아니고 빨간색과 초록색을 1대1로 점을 찍는 거야. 그럼 가까이서 보면 뭐야 이거 뭐 이상한데? 하지만 멀리서 보게 됐을 때 빨간색과 초록색이 섞인 무슨 빛으로 보이게 된다? 노란색 비행기로 보이게 되더라. 그래서 점을 찍어서 빛을 나타냈다 해서 이걸 점묘화라고 얘기를 해. 이해가 됐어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먼저 외워주시면 빛의 합성을 이용한 예시까지 외워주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물체의 색이 시험 문제에 무조건 나오는 예시가 돼. 우선 알아주셔야 되는 거 잘 봐. 항상 문제 풀 때 무슨 색으로 보일까는 공통적인 색을 찾는 거야. 그걸 세 가지로 예시로 문제를 내볼게. 자, 1번. 자, 백색 조명이야. 거기에 바나나를 놓을 거야. 자, 이제 해볼게. 백색 조명은 무슨 색, 무슨 색, 무슨 색 세 가지가 합쳐진 색이야? 빨, 초, 파. 그럼 빨초파가 이렇게 쏴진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빨, 초, 파. 이해됐어? 하지만 바나나라고 하는 아이는 무슨 색깔이지? 노란색이지. 그 노란색은 뭐 더하기 뭐야? 빨, 초. 빛을 반사시킬 수 있는 거야. 그럼 빨초파가 왔는데 겹치는 색깔이 무슨 색이야 지금? 빨초가 겹쳐질 거야. 그치? 그 빨초를 내 눈에 반사시켜서 보낼 거야. 그럼 빨초를 보내니까 빨초가 합쳐진 노란색 바나나가 그대로 보이게 되는 거야. 이해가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 2번.
빨간색 조명 아래 노란색 바나나가 있다고 해보자. 자, 빨간색 조명은 무슨 색 빛밖에 못 쏴? 대답 빠르게. 빨간색밖에 쏠 수가 없어. 근데 노란색 바나나는 무슨 색과 무슨 색을 반사시킬 수 있는 거야? 빨, 초. 겹치는 색깔이 뭐야? 빨간색. 고로 바나나가 빨간색으로 보이게 되는 거야. 이해가 됐어요? 그러면 선생님, 조명이 노란색인데요. 여기에 파란색 옷이 있어요. 자, 노란색 조명은 준성이만 얘기해봐. 무슨 색과 무슨 색을 쏠 수 있어?
노란색,
노란색은 분리되잖아. 무슨 색과 무슨 색?
빨간색과 파란색,
빨, 초.
초,
근데 여기 파란색은 파란색만 반사시킬 수 있는 거야. 그럼 겹치는 색이 지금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럼 얘는 이 빛을 다 흡수해버린다는 거야. 그럼 내 눈에 빛이 와, 안 와?
많아요.
안 와. 검은색으로 보이게 되는 거야. 좀 이해됐음?
네.
고로 반사시킬 수 있는 공통적인 색깔에 도달하면 그 색으로 보이겠지만 겹치는 공통적인 색이 없으면 다 반사해버리는 거야? 흡수해버리는 거야? 흡수해버려서 내 눈에 도달하는 게 없으니까 무슨 색으로 보이게 되는 거야? 검은색으로 보이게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게 그러한 예시들이 나와 있을 거야. 여기 지금부터 한번 쭉 읽어보세요.